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핵심 비교정리 오십이 번 수수료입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일 번 응시수수료와 자격증 재교부 수수료는 시도조례입니다. 자격증 재교부할 때는 수수료를 내는데 처음 자격증을 교부할 때는 수수료 내지 않는다. 처음 합격하면 공짜로 자격증을 주고 분실해서 재교부 받을 때에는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삼 번 등록신청, 사 번 등록증 재교부 신청. 등록증 재교부 신청을 하면은 사무소 이전 관할구역 밖으로 가면 등록증 재교부 신청을 하죠. 어, 이렇게 등록증 재교부 신청하는 경우에도 어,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결국 사무소 이전도 따라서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설치신고 확인서 재교부, 요건 시군구조례입니다. 시군구조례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시군구조례가 되겠습니다. 일 번 응시수수료와 자격증 재교부 수수료는 시도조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인장등록이라든지 휴업신고, 폐업신고, 재개신고 이런 것들은 수수료 낸다는 말이 없죠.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 고용관계 종료신고 이런 경우에도 수수료 없습니다. 삼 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시험을 위탁한 경우에는 위탁받은 자가 위탁한 자의 승인을 얻어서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우리 시험 산업인력공단에 위탁을 했죠. 그러면 산업인력공단이 위탁한 시도지사의 승인을 얻어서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내면 됩니다. 주택에 대한 중개보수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시도조례로 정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 수수료는 공인중개사는 이만 원, 법인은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 상담 및 권리분석 보수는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매수인이 된 경우에는 감정가 일 퍼센트 또는 최저매각 가격 일 점 오 퍼센트 중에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높은 가격을 받을 수도 있겠죠. 감정가 일 퍼센트 또는 최저매각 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 중에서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걸 받아도 되겠죠. 어, 낮은 건지 높은, 높은 건지 시험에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낮은 건지 높은 건지를 묻는 경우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입니다. 매수인이 되지 못한 경우에도 오십만 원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한 실비를 받을 수 있는데 십오 번에 공인중개사법에서는 권리관계 등의 확인에 소요되는 실비, 매도, 임대, 그 밖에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계약금 등의 예치 권고제도와 관련되는 실비는 매수, 임차, 그 밖의 권리를 취득하려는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십칠 번 매수 신청 대리 관련 실비는 한도액이 삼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에 보면 원거리 교통비나 원거리 출장비는 실비로 받을 수 있는데 십구 번에 근거리, 가까운 거리 교통비나 등기사항증명서 발급 비용은 실비로 따로 받을 수 없다는 점도 유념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회 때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휴업, 폐업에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폐업 신고 전의 개업 공인중개사에 대하여 위반 행위를 사유로 행한 업무정지 처분의 효과는 폐업일로부터가 아니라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 이게 이천육 년 노무현 정부 때 신설되는데 이천육 년 일월 일일 그 당시 뭐라고 했냐면은 탈법 행위를 하고 사무소 이전, 휴업, 폐업하는 악덕 기획부동산업자의 난립을 방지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규정을 신설했다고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전과 기록을 가지고 다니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걸 설명 조금 요 부분이 어려운데 시험에 해마다 나오는 건 아니니까, 자, 가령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 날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이월 일일 날 또다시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폐업했습니다. 만약에 어, 폐업을 했다가 폐업을 했다가 다시 만약에 팔월 일일 날 재등 팔월 일일 날 다시 재등록을 했습니다. 다시 등록을 팔월 일일 날 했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시월 일일 날 시월 일일 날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 행위를 했다면 옛날 같으면 어, 폐업을 했다가 다시 등록하면 새 출발입니다. 그래서 그냥 업무정지 처분 받으면 됩니다. 시월 일일 날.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폐업을 했다 하더라도 이런 업무정지 과태료 처분의 효과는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된다. 아직 일월 일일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팔월 일일 등록했으니까 일 년이 지나지 않았죠. 그래서 전과 기록이 승계되니까 결국은 중간에 폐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회 이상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또다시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한 것으로 보아서 절대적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틀린 정답입니다. 폐업일로부터가 아니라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 이 번 개업공인중개사가 폐업신고를 한 후 일 년 이내에 소속공인중개사로 고용되는 경우 그 소속공인중개사는 실무교육을 받지 않아도 된다. 예, 그렇습니다. 소위 사전교육, 미리 받는 게 사전교육이죠. 중개실무교육, 경매실무교육, 경매실무교육을 다른 말로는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개보조원 될 사람이 미리 받아야 되는 게 직무교육입니다. 이 세 개는 사전교육인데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즉 교육받고 일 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되고 그만두고 일 년 안에 다시 취직하거나 개업하려면 안 받아도 됩니다. 교육을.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일 년이다. 그래서 이 번 맞고요. 삼 번 손해배상 책임 보장을 위한 공탁금은 개업공개사가 폐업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는 회수할 수 없다. 그 이유가 민법 칠백육십육 조 손해배상 소멸시효가 손해가 발생한 날로부터 십 년, 손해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년 지나면 시효로 소멸하죠. 그래서 삼 년 동안 공탁금을 내주지 않습니다. 폐업하거나 사망하더라도. 사 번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와 별도로 휴업할 수도 있고 폐업할 수도 있고 분사무소 하나만 업무정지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오 번 중개업의 폐업신고는 수수료 납부사항이 아니다. 그렇죠. 휴업, 폐업, 재개, 변경신고하는 경우 수수료 내지 않고요. 인장 등록할 때도 수수료 내지 않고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고용신고, 고용관계, 종료 신고할 때도 수수료 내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